안녕하세요. 저는 공터유코즘에 다니는 이재영입니다. 문제를 풀어봅시다. 여기서 문제는 오른쪽 회전체를 회전축으로 품은 평면으로 자른 단면의 모양을 찾아 기호를 쓰는 것입니다. 여기서 회전체란 회전축을 중심으로 도형을 한 바퀴 돌렸을 때 생기는 입체 도형입니다. 여기 문제를 풀려면 속이 비어있는, 속이 비어있는 회전체이지만 속이 비어있지 않은 회전체를 생각해보면 어, 이, 이런 모양을 한 바퀴 돌렸을 때 생기는 모양이 됩니다. 하지만 속이 비어있지 않은 회전체는 회전축을 품은 평면으로 자른 단면이 비어있는 공간만큼 떨어져 있는 합동인 평면 도형이 생기기 때문에 답은 니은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